잘한다, 살짝에.
잘한다.
아이 힘들어. 또 우리 수아는 doll이나 두 번씩 챙겨 먹고.
언니 어디 갔어요?
오!
엄마 손. 가자. 아이고.
나는 또 나는 또
올려 올려.
한 살짜리도 안 보여.
쭉. Baby.
Where's the baby?
Baby
이제 엄마한테
음.
땀이 지금 지지.
개미 다 봤어요? 엄마.
나와주실 수 있나요?
엄마. 아이고. 아이 잘한다. 엄마 해봐. 아이 잘한다.
볼까?
캐슬이 어딨어?
아유, 깜짝 쇼를 했네.
한준아.
어른들이 애를 엄마 손잡다 이 좋은 시간을 거기서 같이 그지 왔네.
어.
요 요만할 때.
의사 될 건가 보네.
아니 나한테만 온다고 그래서 아, 인사시켜 드려야 될 텐데. 어? 야, 니네 신랑
누구?
거기서 골라, 고른다니까?
이 비닐봉투에 있어.
아, 예쁘다.
조금 서투르니까는 이해 좀 해주실게요. 어, 음, 우리 어머님이 저 어렸을 때 자라날 적에 언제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. 저 우리 아, 앞으로 저 우리 딸이 저 잘 건강스럽게 자라날 수 있는 것 같고 우리 먹던 거 이거 봐, 이거.
있을 수가 없어.
우리가 원래
아버지가 도착한다는 소리 듣고 내가 공항에 갔거든.
얘기 안 하셨나 보죠?
응.
그리고 우리 베이비께서 이제 칼을 우리 이 세, 삼 세들한테는 희망 있는 미래의 메시지를 남기는 역할을 해야 되겠다. 그런 차원에서 김정임 장군님 소장에서는 이걸 시나리오로 해서 한국의 자랑스러운 영웅 중에 한 사람으로서 잊지 않고 꼭 그 김윤택 자, 어, 우리 저 중령님의 추모일을 매년 칠월 일일 날 육군사관학교와 또 우리 베이비 다시 한번 축하드려요. 이런 아름다운 스토리를 우리 베이비가 또 이십 년 후에 한국과 미국의 영원한 그 동지 혈맹의 우방이
뭐 거의 준프로시니까.
직업의식. 맞아.
제가 쓴 글은 이태백의 어, 춘야연 도리원사라고 있습니다. 제가 쓰는 이 글씨만 많이 여러분들 앞에 부끄럽습니다. 그렇게 하겠습니다.
나중에 이제 그.
한참 가야 돼요.